이래 들고 있으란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내려.
이제 생중계를 본다.
오늘 액계를 만질 거예요. 액계 보이지?
네.
액계.
생중계를 봐라.
분홍색이에요. 분홍색. 이쁜 분홍색. 오늘 액계, 오늘 영상 어색한 점 부탁드립니다. 아, 예린아 보이. 아니, 근데 제대로 나온 게 하나 맞아? 잠깐만요.
나온다.
얘 나와.
잘 나오고 있어요.
아, 야! 아, 아, 아!
너무 높게 하면 안 되잖아.
그래, 누굴 시키겠나?
짜잔. 짜잔. 아무것도 누르지 마, 예린아.
알겠어.
그래, 가만 들고 있어.
짜잔. 뭐 누르면 목욕탕 못 가.
야, 너 친구 모리노 같이 주면 되겠네.
그 지금 여기 그 산 찍어갖고 온 세상에 다 잡히지.
이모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나?
어, 말도 다 나온다.
엄마 좀 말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엄마 말하고 있어.
짜잔. 이거 핑크색 너무너무 예뻐요. 오늘은 영상이 안 좋은 점 부탁드립니다. 친척집에 놀러와가지고
5살이 지금 그거 하고 있다 해라.
안녕하세요.
지금 5살이 찍고 있어요. 야! 예린아!
언니야.
말하면 너 죽는다.
봐봐. 예린이도 웃긴다. 지금 친척 집에 놀러 와서 예린이가 찍고 있어. 예린이가 촬영하네.
야, 목욕탕 못 간다.
맞아?
야, 좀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어라, 봐.
그래라.
안 그러면 얘 목욕탕 못 간다.
말해줘. 5살이 촬영하고 있어서 지금 영상이 이렇습니다.
명어탕.
해줘야지.
지금 5살이 영상을 찍고 있어서 영상이 이렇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언니야, 뭐 하는데?
이제는 예린이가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자, 예린이 얼굴 보여주세요. 안녕 해요.
안녕.
우리 엄마랑 외할머니랑 이모들이 웃는 거. <laughs>
아유, 웃긴다 진짜.
느낌이 좋아요?
네.
네, 조금만 땡. 자,
우리
얼굴 보여주세요.
모린 사람 같이 주면 되겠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예림입니다.
아이짜. 아이, 저 애초에 말이야.
여기 진해 놀러 왔어요. 진해.
윙크 해보세요. 여기 죄송. 됐어요. 액계를 계속 이제 봅시다. 아까 예린이가 요렇게 한 거 죄송하고요. 예린이가 뭘 몰라서 그래요. 이모는 제가 올린 거를 감상 중. 손에 묻는다. 잠깐만. 죄송합니다. 예린 손에 묻어서 떼주고 왔어요. 짜잔. 이제 예린씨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린아, 보이게 찍고 있어요.
어?
마지막으로 다시 wrapping을 해볼게요. 마이린 오빠 보고 배운 wrapping. 기포 소리 짱. 짜잔. 예린아.
무릎 뺐잖아, 핸드폰에.
하지 마세요. 오.
어.
짜잔. 이제 예린 씨를 만나러 가볼까요? 고고고.
됐어? 어?
자, 이제 예린이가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예린입니다. 여기에 핀을 꼽아줬네요.
<laughs>
예린이,
내야 뭐, 내야 뭐, 어디 들어가나 모르겠다.
저의 다리입니다.
요새 아들 참 희한하다.
아니, 다리 좀 치워줘요. 다시 너무 불편해요.
확대샷. 이게 기포가.
자, 저런 것 잘하면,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거.
찾아!
우리.